네, 안녕하십니까. 유튜브 실버 영어대학교 학생 여러분, 그리고 유튜브 시청자 여러분. 자, 오늘은 지난 시간에 이어서 19번째로 즉사영 영어 공부를 하겠습니다. 즉시 사용되는 생활 영어죠. 우리 오늘은 지난 시간에 이어서 뭐 뭐 하자라는 뜻으로 let's 라는 공부를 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간단하니까 포기하지 마시고 이런 표현들을 외워두시고 그 다음에 많은 동사들을 외워두면요, 영어 회화가 우리 잘 하실 수 있습니다. 자, 오늘도 즉사영 생활 영어들입니다. 즉사영이라는 것은 즉시 사용되는 생활 영어라는 말에 즉사영 줄임말로 해놨고요. 영어는 말하는 것이 중요합니다. 그래서 속으로만 듣고 하지 마시고요. 말 큰 소리로 하시는데 말 큰 옆에 주변 사람들이 있으면 큰 소리는 안 하더라도 속으로 입을 띄면서 얘기하십시오. 그냥 말 입 다물고 하지 말고요. 소곤소곤 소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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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렇게 얘기하시라는 겁니다. 자, 큰 소리로 반복해서 혼자 있을 때는 말씀하시면서 공부하시고요. 실영대 학생 여러분 모두 응원합니다. 열심히 하십시오. 자, 지금까지 즉사영어로 공부한 내용들을 보면요. 자, 간다라는 말을 go죠. 가라라는 말은 go. 가지 마라 하면은 don't go를 쓰면 돼요. 자, 그럼 절대로 가지 마라 하면은 never go 라고 하면 되죠. never go. 절대로 가지 마. 자, 오늘 배운 내용은 하자는 말을 해봅시다. 가자. 이제 가자입니다. 가자라는 말은 let's go. Let's go 하면 됩니다. 요 표현은 let's go는 우리 꼬맹이들도 다 알고 있어요. 그렇죠? 그래서 우리 한국 사람들 딴 말은 좀 어려울지 몰라도 let's go는 많이 아니까 여기에서 아하, 요 go 대신에 다른 말 이으면은 다른 거 하자라는 말이 된다는 거, 그거를 오늘 공부하는 겁니다. 자, 한번 볼까요? 자, 만드는 방법은요. 요 go라는 말이 동사인데 그 동사 앞에다가 let's라고 읽습니다. Let's를 쓰면은 하자라는 말이 됩니다. 예를 들어서 hurry up, 서두른다 라는 뜻이죠. 요 hurry up 앞에다가 let's를 쓰면은 서두르자가 됩니다. 자, 그래서 let's hurry up 하면은 서두르자, 서두르자. 쉽죠? 쉽습니다. 자, 새로운 동사들을 볼까요?
자, 이제 play라는 말은 우리가 논다, 연주한다, 공연한다 여러 가지 뜻이 있는데, 자, 그때 상황에 따라서 그 상황에서 말하는 뜻으로 됩니다. 자, 근데 우리가 보통 아이들이 하는 말은 play 하면은 놀다라는 말이 됩니다. 논다. 자, 요거를 대문자로 쓰면은 놀아라가 되죠. Play, play, 놀아라. 놀지 마라. Don't play here. 여기서 놀지 마. Don't play here. 그죠? 자, 절대로 여기서 놀지 마라. Never play here. Never play 다음에 장소는 맨 뒤에 옵니다. 그래서 여기다 here를 쓰면 돼요. Never play here. 절대로 여기서 놀지 마라. 절대로 놀지 마라. Never play. 그 다음에 놀자. 오늘 공부할 겁니다. Let's play. Let's play. 놀자. 자, 아시겠죠? 이제 여러 동사들로 바꿔가면서 말해 봅시다. 자, 이제 좀 깁니다. 한 단어 동사에서 간다, 가자, let's go 이렇게 이제 배웠는데, 그 항상 그런 말만 있는 게 아니라 조금 길어집니다. 길어지는 거 요 말을 외워 두십시오. 자러 간다가 go to bed입니다. Go to bed. 여기 침대죠. Go to bed. 침대로 간다라는 말이 요 뜻이 자러 가는 겁니다. 자, 그러면 요 나는 자러 간다라고 할 때 여기다가 I를 쓰면 됩니다. I go to bed 하면은 나는 자러 간다 이런 뜻이에요. 자, 근데 우리 옆에 있는 사람들하고 다 같이 야, 자러 갑시다 이런 표현이 let's라고 쓰면 돼요. Let's go to bed. Let's go to bed. Let's go to bed 라고 하면은 자러 가자 라는 말이 됩니다. 아시겠죠? Go to bed 외워두시면 됩니다. Go to bed, let's go to bed. 자, 두 번째, 일어난다 하는 말, 보통 우리 get up, get up 합니다. Get up. 잠자리에서 일어나는 것을 get up 이라 합니다. 자, 일어난다가 get up인데 일어나자 하면은 let's get up, let's get up. 먼저 일어나는 사람이 늦게 일어나는 사람은 자, 일어납시다. Let's get up, let's get up 이렇게 얘기하시면 돼요. Let's get up, 일어나자. 자, 그 다음에 일어난다라는 말이 요 표현이 있고요. 또 하나가 있어요. 요겁니다. 일어났긴 일어났는데 우리 계속해서 눈 감고 가는 사람이 있죠. 잠에서 깨어나는 게 그게 정상적으로 일어나는 거잖아요. 그죠? 자, 그래서 잠에서 깨어난다, 요 표현이 일어난다라는 뜻도 되는데 정확한 표현은 그래서 잠에서 깨어난다가 wake up입니다. Wake up.
Wake up. 자, 그래서 우리가 아까처럼 아이들이 잘 때, 자, 일어나자 할 때 let's get up, let's get up 해도 되고요. 자, 우리 여러 표현, 잠에서 깨어나자 let's wake up 해도 됩니다. 두 개 다 됩니다. 자, 잠에서 깨어납시다. Let's wake up. Let's wake up. 일어났긴 일어났는데 정신 못 차리는 경우 있잖아요. 비몽사몽간에 있는 거, 그죠? 자, 그럴 때 정신 차려서 일어나자 하는 말이 let's wake up. Let's wake up. 이렇게 하시면 돼요. 자, 일어난다 두 개 하지. Wake up 하고 get up 두 가지 알아두십시오. 자, 그 다음 이제 아침을 먹는다 하는 표현이 우리가 have breakfast라고 하면 됩니다. Have breakfast, have breakfast. Have가 다음에 음식이 나오면은, 식사 같은 것이 나오면은 식사를 먹는다라는 뜻이 돼요. 먹는다. 아시겠죠? 가지고 있다라는 표현도 되지만 먹는다. 아, 그렇게 외워두시고 아침을 먹는다 하면 이 표현을 많이 씁니다. Have breakfast. Have breakfast. 자, 아침을 먹자. Let's have breakfast. Let's have breakfast. 이렇게 하시면 되겠죠? 자, 그래서 let's만 붙이면 아침을 먹는다 해서 먹자라는 표현이 됩니다. 쉽잖아요. 요 표현이 먼저입니다. 공부는 요거는 틀이라 해서 요 let's라는 틀에다가 뒤에 동사만 쓰면 되죠. 그래서 요 동사들을 외우는 것이 영어 공부입니다. 그래서 이런 표현을 많이 공부하기 위해서 제가 여러 개 써놨으니까 요거를 이번 시간에는 이런 표현들을 외워두십시오. 자, 아침을 먹는다. Have breakfast. 아침을 먹자. Let's have breakfast. Let's have breakfast. 자, 이제 점심을 먹는다 하면은 점심을 lunch라 그러죠. 그래서 have lunch 하면은 점심을 먹는다가 돼요. 자, 점심을 먹자. Let's have lunch. Let's have lunch. Let's have lunch. 됐죠? 점심을 먹자. 자, 이제 저녁 먹어볼까요? 저녁을 뭐라 할까요? 네, 맞아요. Dinner입니다. 그래서 저녁을 먹는다 하면은 have dinner, have dinner 라고 하시면 돼요. 그러면 저녁을 먹자. Let's have dinner. 자, 저녁 먹자. Let's have dinner. Let's have dinner. 저녁을 먹자가 됩니다. 자, 그 다음 학교에 간다. 우리 go to school이라 합니다. 학교에 간다 돼요. 학교로 간다 이런 뜻이에요. 요거 어디 어디로, 어디 어디에 이런 뜻입니다. 그래서 학교에 간다 그대로 외워두십시오. Go to school, go to school. 학교에 간다. 그러면 학교에 가자 어떻게 할까요?
앞에다가 let's를 쓰면 된다 그랬죠. 그러면 가자가 돼요. 그래서 let's go to school. Let's go to school. 학교에 가자. Let's go to school. Let's go to school. 학교에 가자. 뭐 쉽네. 영어는 쉽게 공부하십시오. 그래서 제가 반복해서 여러 번 하는 이유는 여러분들이 빨리 이해를 하시고 한 번 하고 이해하는 사람들도 있겠지만 여러 번 반복하면은 확실하게 이해됩니다. 그래서 여러분들 확실하게 이해하시라고 여러 번 반복해 놨으니까 꼭 외워두십시오. 자, 앉는다라는 말은 sit down이라 합니다. sit 해도 앉는다라는 말인데 이렇게 down까지 하면은 더 영어스럽습니다. sit down, 앉는다인데 앉아라, 앉아라, 앉자, 앉자라는 말은 let's sit down, let's sit down. 자, 앉읍시다 해서 같이 앉는 겁니다. Let's sit down, 앉자. 자, 그 다음 일어선다라는 말, stand up. Stand만 해도 됩니다. 자, 근데 위로니까 stand up, 일어선다라는 뜻인데 일어서자라는 말로 하면은 여기다가 let's만 쓰면 돼요. Let's 다음에는 항상 동사가 나와요. 동사도 원형입니다. 여기에 s 붙이거나 ed 붙이거나 ing 붙이면 안 돼요. Let's 다음에는 원래 모양, 원형을 씁니다. 자, 그래서 let's stand up, let's stand up 하면은 일어서자, 일어서자. 일어선다라는 말 알고 있으면 일어서자 쉽죠? 이해만 하시면 됩니다. 지금 그 다음에 나중에 이 말만 외워두시면 되고요. 이해하여 주십시오. 자, 산책하러 간다 하는 말이 go가 간다고요. 산책하러 가는 말이 for a walk 합니다. 요 a walk가 여기에 산책이라는 뜻이 돼요. 걷는 거. 걷기 하러 간다. 산책하러 간다. 자, 산책하러 간다. Go for a walk. Go for a walk. 산책하러 간다. 그러면 산책하러 가자 어떻게 하면 될까요? Let's를 쓰면 된다 그랬죠? 가자는 Let's go for a walk. Let's go for a walk. 산책하러 가자. 요즘 뭐 식사하고 난 다음에는 항상 이렇게 산책하는 것이 좋겠죠. 건강해집니다. 산책하러 가자. Let's go for a walk. 자, 그 다음 우리 영어 공부하는데 영어 공부한다는 이 표현을 외워둬야 되겠습니다. 영어를 공부한다. Study English. Study English. 영어를 공부한다. 그러면 영어를 공부하자. Let's study 하면 되죠. 공부하자. Let's study English. Let's study. 공부하자. English를. 영어를 공부하자.
그러면 다른 말로 바꿀 수 있겠죠. 요 말 대신에 그러면 한국어, 국어를 공부하자, 수학을 공부하자 하면 되죠. 자, 한국어로 한번 바꿔볼까요? 한국어는 Korean이라 합니다. Korean. Korea에다가 요 N자를 붙이면요, 한국어, 국어가 됩니다. 우리 국어. 그래서 한국어를 공부한다라는 말이 study Korean, study Korean. 지금은 외국인들도 한국어를 공부 많이 하죠. 한국어 공부하는데 요 말 표현을 우리 들어서 공부하는 사람들이 있고, 우리 노래 K-pop 하는 노래를 듣고 아이들이 세계 모든 청소년들이 요 한국어를 배우는 사람들이 있습니다. 그죠? 그러니까 영어는 자꾸 반복해서 자기가 좋아하는 매체를 통해서 자꾸 듣고 말하면 됩니다. 그 다음에 쓰고 읽는 거는 그 다음 이야기입니다. 그래서 듣고 말하는 거 흉내 내시면 됩니다. 자, 그래서 한국어를 공부한다. Study Korean. Study Korean. 그러면 한국어를 공부하자라는 말이 Let's study. 공부하자. Let's study Korean. Let's study Korean 하면은 한국어를 공부하자. 자, 이제 수학을 공부하자라고 하면은 수학이라는 말 표현만 아시면 됩니다. Math, math. 요 스죠. 스 소리 주의하십시오. TH가 스 소리입니다. 이 윗니 아랫니 사이에 혀를 살짝 내밀어서 그러면서 안으로 당기면서 스, 요 소리를 내시면 돼요. 스, 스, math, math. 그래서 study math 하면은 수학을 공부한다는데 수학을 공부하자 하면은 let's study math, let's study math, let's study math. 수학을 공부하자. 쉽죠? <laughs> 요거만 아시면 돼요. Let's 다음에 동사 쓴다. 꼭 기억하십시오. 바뀌어지지 않아요. 자, 이제 한 번 더 공부하고 마칠게요. 자러 가자. Let's go to bed. Let's go to bed. 일어나자. Let's get up. Let's get up. 잠에서 깨어나자. Let's wake up. Let's wake up. 아침을 먹자. Let's have breakfast. Let's have breakfast. 점심을 먹자. Let's have lunch. Let's have lunch. 저녁을 먹자. Let's have dinner. Let's have dinner.
학교에 가자. Let's go to school. Let's go to school. 앉자. Let's sit down. Let's sit down. 앉자. Let's sit down. 일어서자. Let's stand up. Let's stand up. 산책하러 가자. Let's go for a walk. Let's go for a walk. 영어를 공부하자. Let's study English. Let's study English. 한국어를 공부하자. 우리는 보통 국어를 공부하자 이런 뜻이 됩니다. Let's study Korean. Let's study Korean. Korean이라는 말이 국어입니다. 수학을 공부하자. Let's study math. Let's study math. 스 발음 주의해 주십시오. 그냥 요게 발음이 스 안 되면 그냥 스라고 하셔도 돼요. Math 요 말을 외워두십시오. 산수, 수학을 math라 해요. 그래서 let's study math. 수학을 공부하자. 산수를 공부하자. 놀자. Let's play. 놀자. Let's play. 자, 우리 공부 열심히 하셨으니까 이제는 노십시오. Let's play. Let's play. 자, good job. 잘 하셨습니다. Good job이라는 표현 이렇게 표시하고요. 잘했다라는 얘기입니다. 자, 항상 건강하시고 행복하게 실버 영어대학교와 함께 영어 공부하십시오. 구독, 좋아요 많이 해 주십시오. 국민 모두가 영어를 쉽게 하는 날까지 실영대 수업은 계속됩니다. 실버 인생이 행복한 유튜브 실버 영어대학교였습니다. 수고하셨습니다. 다음 시간에 뵙겠습니다. 감사합니다.